반갑습니다. 골프의 동반자 이지골프 양프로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체중 이동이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, 그 방법을 가지고 왔는데요. 우리가 이제 골프를 치다 보면은 체중이 이동이 안 되시는 분들 많죠. 그리고 덮어치시는 분들, 앞쪽으로 쏠려가지고 이렇게 치시는 분들, 여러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. 그거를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? 자, 체중 이동이 안 되면은 뭔가 어색한 느낌이 나고, 그리고 잘못해서 체중이 앞으로 쏠려버리면은 이동이 안 되면서 덮어치게 되고, 여러 가지 현상들이 나오죠. 그거를 방지하는 방법을 아주 간단하게 연습으로 통해서 할 수 있는. 자, 공은 왼발 앞에 놓으시고 육 번이나 칠 번 아이언을 가지시고 오른 다리를 살짝 들어주시는 겁니다. 조금 힘들죠, 왼다리가. 그럼 벌써 체중이 왼쪽에 다 쏠려 있는 거예요. 이 다리가 없으니까. 자, 이 상태에서 막연하게 하프 스윙을 하는 겁니다. 아, 근데 이 상태에서 하프 스윙을 하면은 다리가 하나이기 때문에 밖으로 들어도 불편하고 너무 안으로 들어가도 불편해집니다. 알아서 궤적이 어깨 위로 가게 돼 있죠. 왜냐하면 이 다리를 중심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틀기만 하면 어깨 위쪽에 가게 됩니다. 그 상태에서 자, 공을 놓고 또 똑같은 느낌의 하프 스윙 부드럽게. 자, 이때 체중이 뒤에 있는 사람은 넘어지게 돼 있고요. 음. 치고 나서 왼다리로 지탱이 할 수 있으면은 체중 이동이 다 된 겁니다. 이 다리가 되게 무거워지죠. 치면 칠수록. 또 놓고 놓고 다. 근데 이렇게 연습을 그냥 계속 많이 치십시오. 한 삼십 분 정도씩. 삼십 분도 힘들다 그러면 이십 분 정도씩 매일같이. 효과를 빨리 보는 건 꾸준하게 하시는 거고, 효과를 더 빨리 보겠다 그러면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체력이 되면 이 다리 지탱을 하고 하체 힘도 키워지니까. 어차피 골프는 왼쪽이 벽입니다. 벽이 무너지면 안 되기 때문에 왼다리를 강화시켜주는 연습도 되겠죠. 놓고 하나, 딱. 자, 뒤로 왔습니다. 아이고, 넘어가면 잘못된 거죠. 반대로 쳤는데 하나, 둘, 이쪽으로 가는 거는 괜찮습니다. 앞으로 오는 거 말고 왼쪽이나 뒤쪽으로 가는 건 괜찮습니다. 그리고 막연히 공을 이십 분씩 때려주면 그 궤적이 애워지죠. 하나, 둘, 어우, 무겁네. 체중이 와 있는 겁니다. 굳이 보내려고 하지 마시고 이 연습을 통해서 아, 왼다리가 이렇게 무겁구나.
그러면 나중에 어드레스 하고 치고 나서 그 다리가 자연스럽게 무거워집니다. 뒤로 빠질 수가 없죠. 왜냐하면 이걸 연습을 많이 했기 때문에 뒤로 빠지는 스윙을 넘어가지만 계속 이 연습을 했기 때문에 이게 몸에 고정이 돼 있는 겁니다. 나도 모르는 사이에 고정이 되고, 그러면은 어, 고정이 된 상태니까 요렇게 치나 다리를 놔둬도 그 느낌이 살리면은 그대로 딱 중심이 오겠죠. 이런 연습 방법이 굉장히 좋습니다. 내가 체중 이동이 안 되니까 우리가 흔히 옛날에 오른발로 왔다 왼발로, 오른발 왼발 이 연습도 많이 했었죠. 아, 좋은 연습이죠. 그렇지만 이 연습이 잘못 이해가 되면 오른발로 올 때 스웨이가 된다든가 몸이 오게 되죠. 그래서 항상 제자리에서 턴해서 치다 보면은 이게 체중 이동이 돼 있는 겁니다. 헤드의 무게의 체중 이동이지 치고 나면 왼다리가 무거우면 몸은 다 가 있는 거고. 그래서 이런 방법도 있지만은 저는 이 방법을 택합니다. 하나, 둘. 아주 무겁죠. 그래서 이 연습을 많이 꾸준하게 하시면은 어드레스 했을 때 벌써 왼쪽에 딱 벌써 힘이 들어가고 체중이 왼쪽에 실려 있고 턴도 그냥 돼도요. 그냥 들어가다 보면은 알아서 왼쪽이 무거워집니다. 한번 열심히 해보십시오. 감사합니다.